안녕하세요. 주간 북아현뉴타운 4월 둘째 주 시간이 되었습니다. 4월 둘째 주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는 단독주택 매물 한 건이 이제 프리미엄 6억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이 매물 같은 경우는 84타입 가배정은 되었으나 곧 있을 평형 변경 신청 시 혹시 이제 84타입에서 탈락될 가능성도 이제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59타입 가배정된 매물의 프리미엄 가격으로 거래가 된 것 같고요. 그리고 북아현 3구역 같은 경우는 총 5건이 거래가 되었는데요. 평균 프리미엄은 이제 5억 5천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북아현 2구역에서는 오는 4월 17일부터 5월 16일까지 30일간 평형 변경 신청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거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 한 건이 거래될 때 말씀드렸는데요. 단독주택 매물이고요. 감정가액은 1억 3,150, 프리미엄 6억, 매매가액은 7억 3,150, 보증금 9천에 초기 투자금이 6억 4,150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 매물 같은 경우는 84타입이 가배정된 매물이긴 한데요. 프리미엄이 이렇게 좀 저렴하게 이제 거래가 된 것은 감정가액이 아무래도 좀 작다 보니까 혹시나 이제 곧 있을 평형 변경 신청해서 84타입에서 이제 탈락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이제 59타입 가배정된 매물하고 비슷한 가격으로 이제 거래가 된 것 같습니다. 북아현 3구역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주택 구분은 확인이 안 됐고요. 감정가액은 1억 미만, 프리미엄 5억 7천에 거래가 되었고 매매가액 보증금 월세에도 확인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초기 투자금은 5억 6천5백이 들어가는 매물이고요. 주택임대사업자 승계 조건이 있는 매물입니다. 두 번째는 다세대 매물이고요. 감정가액은 1억 7,450, 프리미엄 5억 4천, 매매가액 7억 1,450, 임대가 불가해서 초기 투자금은 7억 1,450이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지상권 매물인데요. 감정가액은 878만원, 프리미엄 5억 5천, 매매가액은 5억 5,878만원, 보증금 1,100만원이 들어서 초기 투자금 5억 4,778만원이 이제 들어갔고요. 취득세는 4.6%짜리입니다. 그 다음에 빌라 매물이고요. 감정가액은 4억 7천, 프리미엄은 5억 5천, 매매가액은 10억 2천, 보증금 2억 3천은 이제 전세를 놔야 되는 금액이라 이게 이제 보증금 2억 3천에 이제 전세가 나가면 초기 투자금은 7억 9천이 들어갑니다. 그 마지막으로 지상권 매물인데요. 감정가액은 740만원이고 프리미엄은 5억 5천, 매매가액은 5억 5천740, 보증금 100에 월세 25만원이 들어서 초기 투자금 5억 5천640이 들어갔습니다. 취득세는 1.1%입니다.
최근 한 달간 프리미엄 흐름을 보시면 4월 둘째 주에 이제 그 프리미엄 6억에 한 건이 거래가 되긴 했지만 그 매물 같은 경우는 좀 특수한 매물이기 때문에 이제 통계에서는 좀 뺐습니다. 그래서 이제 4월 둘째 주에도 전주와 동일하게 프리미엄은 6억 6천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북아현 3구역 같은 경우는 4월 둘째 주에 이제 5건이 거래됐고 그 평균 가격이 이제 5억 5천 정도가 됐기 때문에 4월 둘째 주에는 프리미엄을 5억 5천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파트 거래 내역을 보시겠는데요. 신촌 푸르지오에서 84.96제곱미터가 3월 7일에 9층이 14억 2,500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인근 아파트 거래 내역을 보시겠는데요. 먼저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3단지에서 59.95제곱미터가 3월 15일에 7층이 13억 9천에 거래가 되었고 114.73제곱미터가 3월 18일에 9층이 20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4단지에서 59.97제곱미터가 4월 2일에 8층이 14억 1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114.28제곱미터가 3월 6일에 18층이 21억 9,500에 거래가 되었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최고가로 이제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포 프레스티지자이 같은 경우는 59.88제곱미터가 3월 11일에 11층이 15억 500에 거래가 되었고 55.78제곱미터가 3월 23일에 12층이 15억 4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포 그랑자이 같은 경우는 84.99제곱미터가 3월 17일에 18층이 16억 5천에 거래가 되었고 96.97제곱미터가 3월 12일에 6층이 20억 5천에 거래가 되어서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신촌숲 아이파크는 84.93제곱미터가 3월 18일에 24층이 18억에 거래가 되었고 84.90제곱미터가 3월 23일에 33층이 20억에 거래가 되면서 최근 들어 이제 최고가를 기록했고요. 84.93제곱미터는 4월 8일에 18층이 17억 5,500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네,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소식 가지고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